오랜만에 여러분들 미니카샵에 방문을 했어요. 오, 진짜 저번에 일 입고 나서는 정말 오랜만인데, 항상 여기 오면은 새로운 제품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보는 맛이 있고 또 설레이는 마음도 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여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battalion 시리즈도 리뷰를 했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battalion 시리즈들이 battalion 시리즈들이 여기 앞에 있고요. 오, 육 곱하기 육 이거 벤츠 스프린터도 들어왔네요. battalion 시리즈도 여기 있고, 탱크류. 근데 탱크류는 여러분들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벌써 다 팔린 것 같은데요? 어, 블랙 탱크는 몇 개 좀 남아있기는 한데, 어, 탱크류도 다 팔렸나봐요.
Nope.
battalion 탱크들은 정말 인기가 많았었나봐요. 다 팔리고, 이 검정색 탱크들은 아직 좀 몇 개 남아있네요. 근데 이것도 금방 곧 팔릴 것 같고, 이번에 battalion 시리즈 중에서 제가 아직 소개해드리지 않았던 게 이 픽업 트럭 시리즈잖아요. 네, 이번에 이것도 금형이 좀 비슷해가지고 좀 별로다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여러분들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어, 이런 주름 같은 거, 호로 있는 주름, 군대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다 한 번씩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어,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 구하러 오늘 왔는데, 어, 항상 보면 다양하게 또 있죠. 오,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육 곱하기 육. 이거 여러분들 이거 이오디 제가 지난번에부터 제가 이제 이거 리뷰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었던 그 제품인데, 미니카샵에도 이렇게 입점을 해있네요. 아, 여러분들 오늘 이번에도 사십삼 스케일 중에서 캐슬 제가 예전에 한번 리뷰했었던 닷지 차저가 사십삼 스케일로 나왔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오, 사십삼 스케일도 경광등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근데 캐슬 실제로 그 드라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경광등을 쓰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뉴욕 경찰차하고 조금 다른 형태의, 어, 일자형 경광등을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덱스터 덱스터 이것도 미드로 정말 재미있고 인기 있다라고 하는데, 그 덱스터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도 있고, 오, 빅풋도 있네요.
빅풋. 이게 제가 여러 번 리뷰했었던 제품이죠. 사십사, 육십사 스케일로는 많이 리뷰를 했었었고, 그 다음에 어, 신제품 또 뭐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어, TINY, 예, 타이완 트랜스포터. 이거 지금 TINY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다 팔려가지고 인기가 정말, 어, 많은 제품인데 여기 미니카샵에 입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어스틴 미니, 예, 어스틴 미니 경찰차. 약간 영국 감성, 브리티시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린라이트 히치앤토 시리즈 하운스타. 오, 이게 그, 그 전당포 사나이들 있잖아요. 거기에서 나왔었던 차량인가 봐요. 천구백육십팔 년도 포드 머스탱 지티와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포드 에프 백오십, 오, 은색깔로 되어 있어서 이것도 여러, 여러 가지 테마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 차량이네요. 그 다음에 히치앤토, 오, 램프로마스터 트레일러 같이 되어 있는 제품도 있고, 쉐보레 C, 씨 칠십, 어, 이거 그레인 트럭이라 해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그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경찰 트럭으로 썼었던 부분이라 또 이건 많은 분들이 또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모형이지 않을까 싶네요. 한번 그냥 쭉 훑어보자면은 지프 글라디에이터, 포드 머스탱, 포드 에프 이백오십, 보스턴 경찰, 어, 이거 로보캅. 네, 로보캅 포드 토러스. 이번에 이것도 금형 새로 나왔는데 이것도 정말 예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곧 리뷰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에 매사추세츠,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 차 시리즈들 시리즈 투. 이번에 시리즈 투에서 이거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잘 나온 게 아마 이거 쉐보레 실버라도 제트 세븐 원 필라델피아 소방국 버전의 제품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 다음에 아 이거 에프디엔알, 네, 천구백팔십육 년도 쉐보레 엠 천팔 보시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뒤에 이게 이번에 진짜 새로 개발된 금형인데 이 뒤에 액세서리가 너무 예쁘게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지 않나요? 유피에스 트럭, 오, 맥, 그리고 인터내셔널 드래스터. 저거 하나 남았나? 네, 그런 것 같아요. 블랙 밴디트 중에서 포드 머스탱, 쉘비, 이것도 이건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그죠? 뒤에 보시게 되면은 드라이브라는 이 미드에서 나왔던 이 포드 머스탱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그 예전에 그 트랜스포머의 바리케이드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차종이라 예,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십사 스케일도 있는데, 오, 포드 크라운 빅토리아 폴리스 인터셉터 하이터, 이거 정말 인기 제일 많은 경찰차 두 개가 이렇게 나왔네요. 캘리포니아 하이웨이 패트롤하고 엔와이피디 항상 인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십사 스케일로도 나온 것 같은데, 오, 여기 오면은 신기한 것들이 항상 정말 많아서 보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분들이 좋아하는 미니 지티 시리즈예요. 오, 보시게 되면은, 오, 닛산 삼오 지티? 지티알 아니야? 아, 맞네요. 닛산 지티알. 네. 지티알 분홍색 색상이 특이해서. 아큐라, 아이고, 부가티 비전 그란투리스모, 예전에 파란색으로 제품 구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노란색으로 또 출시가 된 부분이네요. 얘도 곧, 어, 색놀이 많이 하겠네 보면은. 제품 중에서 일 대 육십사 스케일인데 약간 좀 오리엔탈적인 감성을 갖고 있는 그런 박스 제품도 있어요. 보시게 되면은 박스만 보면 한번 하나쯤 사보고 싶은 그런 비주얼이네요. 시트로엥도 있네. 이거 시트로엥, 시트로엥 같이 생긴, 아, 맞네. 시트로엥 맞네요. <laughs> 시트로엥, 미니버스, 폭스바겐 골프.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제품인데, 타이니에서 예전에 그 쉘 주유소에서만 팔던 특수, 저기 특수판 제품이 있었는데 그게 미니카샵 이렇게 입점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은 도요타 프라도 이천십팔 년도 버전, 예, 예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프라도하고는 좀 다르게 이천십팔 년도 버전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택시, 도요타 크라운 택시, 그 다음에 랜드로버 디펜더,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엠쓰리, 포르쉐 타이칸 터보, 닛산 지티알, 어, 이렇게 인기 있는 차종들만 이렇게 골라가지고, 예, 만들어준 부분이라서, 어, 굉장히 또 쉘 주유소하고 놨었을 때, 예, 굉장히 예쁘게 잘 놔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